숨쉬기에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해. 세상 그 어떤 어려움 속에도 주 은혜로 나를 돌보시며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네. 주 사랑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갈 수 없는 그곳으로 주의 사랑 나를 붙드시며 세상 끝날까지 인도하시네. 주님만이 내 이름 아시며 주님만이 내 말 얹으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네. 주님만이 내 능력이시며 주님만이 나의 구원이시네. 어느 누구도 나를 향하신 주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주님의 그 사랑 끊을 수 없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제26장 <clears throat> 1절 말씀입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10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7절의 말씀입니다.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11폭을 만들지며. 그 다음에 이제 14절이죠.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지니라. 그 다음에 이제 33절입니다. 그 휘장을 갈고리 아래에 늘어뜨린 후에 증거궤를 그 휘장 아래 들여놓으라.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하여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한 시간도 아버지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 하시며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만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대언의 영과 보혜사 진리의 영과 통달의 영으로 함께 하시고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시며 권세 있는 새 교훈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문을 열어주시옵시며 생각의 기록이 되게 하시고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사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가운데 성령께서 임재하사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권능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모든 병들을 고쳐주시며 어둠의 모든 세력들이 물러가며 사라지게 하시고 소멸되어지게 하시고 약했던 믿음과 신앙이 강해지며 또한 막혔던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뿌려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성령의 불로 역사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성령의 검의 능력 역사가 나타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돌려옵나이다. 아멘.
성막론 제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막 덮개와 휘장이라는 말씀이 제목이 됩니다. 성막은 이제 문으로, 성막 문으로 해서 들어가게 되면 번제단이 나오게 되죠. 그 번제단을 지나서 물두멍을 해서 소족을 씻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성막 원래의 본체, 거기를 들어가게 되는데, 거기 이제 성소로 들어가는 문이 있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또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은 휘장을 만들라고 했습니다. 휘장. 휘장은 이게 이제 가늘게 꼰 베실, 청색, 자색, 홍색 네 가지 색깔로 그 그룹 천사를 아주 정교하게 수놓은 그런 휘장을 만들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 천장에 그 휘장을 만들었던 그런 스타일로 네 가지 색깔로 정교하게 수놓은 바로 그룹 천사를 수놓은 그런 것을 천장에 그 위에서부터 아래로, 아니 그 휘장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뜨리는 거고 천장으로 해가지고 성소, 지성소를 덮습니다. 널판을 세우고 그 다음에 기둥을 세워서 그 다음에 천장은 없고 그 천장을 네 가지 덮개로 덮는 것입니다. 근데 첫 번째로 덮는 게 바로 휘장을 만들었던 그 양식대로 그 휘장이 바로 위에 첫 번째로 성소를 덮는 덮개가 되죠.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 성소의 휘장을 젖혀서 들어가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맨 앞에 바로 지성소 들어가는 바로 그 휘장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 위를 쳐다보게 되면은 바로 휘장이 또 하나 있어서 바로 성소로 들어가면은 바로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가 함께하는 보좌 앞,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에 둘러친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가 함께하는 그런 천국의 역사, 영광된 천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런 말씀이 되죠. 그 휘장은 네 가지 색깔, 바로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베실은 흰색이기 때문에 흰색은 거룩하고 성결한 주님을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청색은 하나님의 신성, 예수님의 신성, 하나님의 영광된 거룩함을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색, 왕으로 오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바로 그것을 바로 자색으로 표시하고 있고, 그 다음에 홍색, 바로 십자가의 보혈, 보배로운 피로 흘리신 그 희생, 대속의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 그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과 함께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가 옹위하는 가운데 바로 3층천, 셋째 하늘, 하나님 계신 보좌 천국에서 계시고 계시다. 그 영광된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 뜰에만 머무는 신앙, 번제단에서 번제를 드리고 물두멍에서 손을 씻는, 항상 회개하고 낮아지고 겸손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는 거, 그런 거 참 중요하지만 거기서 더 나아가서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신앙이 됩니다. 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된 모습 속에서 주님과 만나 은혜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면 맨 앞에 분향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 분향단이 있고 왼쪽에 바로 일곱 등잔, 일곱 등잔에서 일곱 금촛대라고, 일곱 금촛대가 이제 앞을 비추고 있는데 어디를 비추고 있냐면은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을 비추고 있습니다. 오른쪽을. 그래서 오른쪽은 떡상이 있어요. 떡상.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떡을 성령께서 조명해 주셔야 말씀이 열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을 보게 되고 하나님께 상달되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성소신앙은 떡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조명하심으로 깨닫게 하고, 그러니까 성경 말씀의 진리의 말씀이 진리영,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깊은 깨달음으로 하나님께 상달되는, 하나님께 기뻐 받으시는 기도를 드리는 것이 바로 성소신앙이다. 그래서 우리가 번제단과 물두멍을 지나서 이제 성소신앙까지 들어가야 되고, 거기서 더 지나가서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면 바로 그룹 천사가 있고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 시온자, 또한 하나님께서 앉아 계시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하나님과 만나 뵙는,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임재 가운데 거하는 그런 깊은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된다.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은 그래서 성전 뜰에 있는 신앙, 성소신앙, 그 다음에 지성소신앙 3단계로 나눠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노아 방주에 들어가면 1층 있고 2층, 3층인데 1층은 부정한 짐승, 2층은 정결한 짐승, 3층은 사람입니다. 유일하게 사람이 있는 3층에만 하늘로 난 창문이 열려서 시기를 분별하고 시대를 분별할 수 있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1층을 지나 2층을 지나 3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처음에 예수님 믿고 짐승의 생각, 짐승의 마음이 많아가지고 돼지, 개, 돼지, 교만, 악어와 같은 그런 부정한 짐승이 많습니다. 그런 부정한 짐을 다 때려잡아야 되죠. 그 다음에 2층으로 하면 정결한 짐승입니다. 소와 양과 염소. 그 다음에 3층에 가면 이제 사람입니다. 사람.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자죠. 원래 아담이 사람이었죠. 근데 아담이 갈빗대를 빼내가지고 여자를 만들어서 하와가 됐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가 돼야 온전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이시고 우리는 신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품 안에 들어가야 우리는 온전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주님 품 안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 그리스도와 합한 한 영이 됐을 때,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됐을 때, 그리스도로 옷 입었을 때 온전한 사람이다. 3층에 해당하는 지성소에 해당하는 사람이다. 그런 뜻이 됩니다. 성막 덮개는 그래서 맨 위에 천장에 바로 휘장, 그룹 천사를 휘놓은 휘장이 천장에 있어서 그 휘장은 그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는 그 문 역할을 하는 그런 휘장과는 다르게 바로 위를 쳐다봅니다. 천장을 쳐다봐야 되니까 바로 우러를 앙자를 써서 앙장이라고 합니다. 앙장. 같은 휘장인데 앙장이죠. 앙장. 그게 바로 예수님의 영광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천국 모습을. 그 다음에 그 위를 뭘로 덮냐면 염소 털 가죽으로 덮습니다. 염소 털 가죽으로. 염소는 그 양과 함께, 양과 염소와 함께, 양과 함께 염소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속죄 제물입니다. 속죄 제물. 바로 희생 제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소 털 가죽이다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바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세상 죄를 지고 하나님의 어린 양인 것처럼 바로 하나님께 드려질 속죄 제물, 향기로운 제물, 바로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졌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염소 털 가죽도 역시 예수님의 희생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위를 덮는 것이 바로 붉은 물을 들인 수양의 가죽의 털, 수양 가죽을 덮습니다. 이 붉은 물을 들였다. 붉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는, 속량하시는 예수님, 그것을 나타내고 있죠. 대속하시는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 해달 가죽으로 덮어야 된다 그랬죠. 해달은 바로 물개, 또 물돼지, 뭐 돌고래라고 하기도 하고, 그 해달의 가죽을 덮는 것인데, 해달의 가죽은 질기고 방수력이 뛰어나고 여러 가지 기후변화에 아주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죠. 해달의 가죽은 겉으로 보기에는 거무튀튀하고 볼품이 없습니다. 그것도 역시 인간의 모습으로, 죄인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사야 53장에 예수님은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 라는 그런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다.
그래서 성소 안에서부터 보면은 바로 앙장, 우러러보는 천장에 있는 휘장, 그게 먼저 첫 번째 덮여 있고, 그 다음에 염소 털 가죽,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다음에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 그 다음에 네 번째가 해달의 가죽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겉으로 볼 때는 해달의 가죽처럼 볼품이 없고 흠말만 것이 없지만 그 밑을 지나가면 덮어 걸 걷어내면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처럼 바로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그런 다음에 또한 염소 털 가죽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속죄제물, 희생제물로 오신 바로 향기로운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진 예수님이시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죠. 그래서 그 염소 털 가죽을 다시 벗겨내면 그 다음에 앙장, 바로 휘장, 바로 영광된 천국의 모습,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것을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고, 우리 크리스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들이 보기에 약한 자 같으나 강한 자고 가난한 자 같으나 부유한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다 가진 자가 바로 우리 크리스찬들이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예수님의 보혈의 공으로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처럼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우리 마음에 뿌림받아서 우리는 예수 피로 온몸이, 마음과 생각이, 영혼이, 우리 삶 전체가 예수님의 보혈로 발라진 삶이다. 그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에 발라진 사람만이 마지막 재앙을 다 넘어갈 수 있는 것처럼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완벽한 보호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 다음에 염소털처럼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주님께서 염소를 통해서 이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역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음을 전하고 사랑을 따라 행하는, 순종하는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소금이 그 맛을 내려면 물에 녹아야 되듯이 우리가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 많은 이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게 되는 그런 희생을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게 바로 염소 털 가죽입니다. 그러고 나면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예수님을 따라 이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하게 되고 영원토록 천국에서 우리 예수님과 성삼위일체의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아버지 하나님과 천천만만의 천군 천사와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영원토록 영생복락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을 덮는 네 개의 덮개, 또한 그 모든 네 개의 덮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며 또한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을 상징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휘장, 성소로 들어가는 문의 휘장과 성소에서 지성소 들어가는 그 휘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말씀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실 때 그 성전에 있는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찢었다고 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바로 우리를 성소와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새로운 살길을 열어주신 것이다. 당시에는 성소나 지성소는 제사장들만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 대제사장들밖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요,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영적 제사장으로 영적 예배를 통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에 힘입어 나아가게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성막 덮개와 휘장입니다. 성막 덮개와 휘장. 자, 휘장 위로 안쪽에서 보이게 앙장이라고, 우러를 앙자를 써서 앙장을 뜰과 성소 사이와 그 다음에 성소하고 지성소 사이에 휘장을 했다. 그 휘장이 세 개인데 하나는 위에서 천장으로 덮어서 바로 안쪽에서 보이게 했다. 가늘게 꼰 베실은 바로 흰색입니다. 그 베실이 원래 가늘게 꼰 베실을 표백을 계속하다 보면 흰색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그 가늘게 꼰 베실이 가장 비싸다고 합니다. 굵은 베는 좀 싸고, 청색, 자색, 홍색, 이것을 그룹을 수놓아, 그룹은 바로 하나님 보좌 앞에서 네 생물, 바로 천사를 말씀하고 있죠. 하늘 영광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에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죠. 자, 히브리서 제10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제10장 19절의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요한복음의 14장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새롭게 살려는 새로운 살길이다. 생명의 길을 주신 것이다. 진리의 길을 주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됩니다. 자, 휘장, 앙장과 덮개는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로 통짜로 짜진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금고리나 고리로 해가지고 연결이 되어 있죠. 그 연결해서 제작된 그 영적인 의미는 바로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는 겁니다.
혼자 독불장군으로 혼자 다 할 수는 없습니다. 서로 연합하고 하나가 되고 서로 연결해야 된다라는 거죠. 에베소서 제2장 20절. 에베소서 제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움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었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런 휘장이나 덮개, 그런 모든 것이 바로 10폭, 10개의 폭으로 해가지고 연결시켜듯이 그런 모든 걸 연결시켜서 하나 하나 만드는 것은 그 이유는 성막은 항상 이동하게 되는데 이동하는 성막이 한꺼번에 통짜로 있으면 갖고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분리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것이고, 그게 바로 연결한다는 그 의미에서 우리가 서로 연합하고 하나가 되고 서로가 서로의 약점과 부족한 점을 보충해주는 가운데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중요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하셨기 때문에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요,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이루는 바로 지체들이다. 그러므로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자, 해달의 가죽은 이사야 53장 2절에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 보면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을 어떤 의미가 있냐면 대속의 예수, 예수님의 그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 대속의 예수를 상징하고 있고, 흰 염소털 가죽, 염소털 가죽은 바로 희생하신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다. 출애굽기 제12장 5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양과 염소로 유월절 바로 그런 모든 희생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제약을 넘어가게 한 그런 유월절 제물이 바로 양과 염소죠. 바로 에베소서 제5장 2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제5장 2절의 말씀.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도 역시 예수님을 따라서 바로 희생제물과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진 제물이 되어야 된다. 그게 바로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이다. 사랑 가운데서 서로 서로를 위해서 서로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온유와 겸손으로 서로 합력하고 서로 섬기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성막 덮개와 휘장의 영적인 의미요, 그 모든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입니다. 이 모든 걸 깨달아 진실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작은 예수가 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함을 드리옵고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시고 생각이 기록이 되게 하사 이 말씀대로 순종하여 작은 예수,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성령의 사람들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